안녕하세요. 약학박사TV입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발기부전과 동시에 전립선 비대증도 함께 치료할 수 있는 약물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아무래도 남성분들은 나이가 들면서 발기력이 자연스럽게 감소하게 되며 이와 동시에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해 소변을 볼 때 상당한 불편함을 호소하고는 합니다. 실제로 비뇨기계 질환의 경우 발기부전과 전립선 비대증을 동시에 앓는 환자가 많으며 따라서 각각의 단일 제품들이 병원에서 많이 처방되고 있습니다. 참고적으로 해외 저널에 따르면 전립선 비대증이 없는 50에서 59세 사이의 남성에게서 발기부전이 발생할 확률은 약 18%인데 전립선 비대증 증상이 심한 경우에는 발기부전이 발생할 확률이 64%로 급증하게 됩니다. 이러한 현상은 60대와 70대 이상에서 공통적으로 발견이 됩니다. 따라서 중년이 넘어가는 남성의 경우에 발기부전과 전립선 비대증으로 인해서 고민을 하게 되며 이를 동시에 치료할 수 있다면 아주 효과적일 것입니다. 타다라필 성분의 발기부전 치료제인 시알리스와 센돔 그리고 구구와 같은 제품들의 저용량인 5mg의 매일 복용으로 발기부전과 함께 전립선 비대증의 치료 효과가 있어서 많이 처방이 되는데요. 최근 2016년에는 이에 한 발 더 나아가서 한미약품에서 이 타다라필 성분에 전립선 비대증 치료 성분인 탐스로신을 추가하여 복합제를 발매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제품은 국내에서 발기부전과 전립선 비대증 복합제로 허가받은 유일한 제품으로 현재 구구탐스라는 이름으로 처방되고 있습니다. 탐스로신이라는 성분은 전립선 비대증에 상당히 많이 처방되는 약이며 시중에 여러가지 상품명으로 수십 가지 제품이 존재합니다. 탐스로신은 대표적인 알파 차단제로 전립선 내에 주로 존재하는 알파 수용체를 차단해 전립선 평활근의 긴장도를 완화시킵니다. 이로 인해 요도의 압력을 낮춰 배뇨 속도를 개선하고 전립선 비대 증상도 해소하는 것이죠. 따라서 타다라필만으로 전립선 비대증이 잘 치료가 되지 않는 분들에게는 이 복합제가 더욱더 효과적일 수가 있는데요. 또한 두 알을 복용하는 것보다는 한 알로 줄어들게 되면 복용할 때 심리적으로도 부담이 덜하게 되어 치료에 더 효과적일 수가 있습니다. 사실 처음에는 이러한 복합제에 대한 낮은 인지도로 인해서 저조한 실적을 냈지만 복합제만의 장점 덕분에 현재는 매출이 꾸준히 증가해 꽤나 높은 매출을 올리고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CTC바이오에서는 조루증과 발기부전 복합제의 개발 마무리 단계에 있다고 하는데요. 조루증 치료제인 클로미프라민과 비아그라 성분인 실데나필 성분이 결합된 형태입니다. 발기부전과 함께 조루증으로 고민인 분들에게는 효과적으로 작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또한 식약처는 현재 GSK의 전립선 비대증 치료제인 듀오다트 캡슐의 국내 사용 신청을 승인했습니다. 이 제품의 성분은 두타스테리드와 탐스로신인데요. 탐스로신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전립선 비대증에 사용됩니다. 두타스테리드도 전립선 비대증에 사용되는 약물이지만 추가적으로 탈모에도 적응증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약처는 이 제품의 탈모 적응증은 반영하지 않았지만 현장에서는 또 다른 차별점을 가질 수 있을 것으로 생각한다고 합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발기부전과 동시에 전립선 비대증도 함께 치료할 수 있는 약물과 앞으로 출시될 몇 가지 복합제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요. 시간이 지날수록 이러한 제품들이 점점 많아질 것으로 생각되며 환자분들이 더욱더 편리하게 약을 복용할 수 있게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본인에게 맞는 제품이나 용량이 모두 다를 수 있기 때문에 의사 선생님과 꼭 상담 후 본인에게 맞는 제품을 처방받으시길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눌러주시면 억수로 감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